다요미의 makeup tutorial 뷰티 드로잉. 안녕하세요, 다요미예요. 오늘은 늦었지만 로즈데이 makeup을 해볼 거예요. 로즈데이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장미를 선물해주면서 고백을 받거나 내가 하는 기회의 날이에요. 아쉽게도 저는 로즈데이 때 장미를 받아본 적도 선물을 준 적도 없지만 다른 분들은 사랑 넘치는 날이 되셨으면 해요. makeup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은은하게 펄이 들어있는 프라이머로 베이스를 깔아줄 거예요. 에스쁘아 프라이머는 밀릴 위험이 있으니 아주 얇게 발라줍니다. 아바마트 프라이머 밤이에요. 매끄러운 피부 연출을 위해 내장된 퍼프로 피부의 결을 따라 살포시 눌러주듯 발라줄게요. 아르마니 플루이드 쉬어예요. 핑크 베이스에 실버 펄이 많이 들어있는 액상 하이라이터예요. makeup 시작 전에 입체적인 부분에 살짝씩 발라줄게요. 요즘 잘 쓰고 있는 래스팅 실크 파운데이션이에요. 그리고 얘는 이번에 세포라에서 직구로 구매한 타르트 파운데이션 브러쉬예요. 모가 풍성하고 커서 바르기 편하더라고요. 둥글리듯 넓게 펴발라줄게요. 리퀴드 타입의 컨실러로 다크서클과 입가 칙칙한 부분을 커버해줄게요. 중요한 날 지속력을 위해 가루 타입의 수분 파우더를 가볍게 둥글리듯 얹어주세요. 이렇게 피부 makeup은 끝! 브라운 컬러의 브로우 펜슬로 눈썹을 그려주고 브로우 솔로 앞부분을 블렌딩 시켜주면서 눈썹 결을 정리해주세요. 내추럴 브라운 컬러의 브로우 카라를 사용해준 후에 건조가 되기 전에 새틴 펄 브라운 섀도우를 얹어주어 윤기나는 눈썹을 만들어주세요. 뷰러로 속눈썹을 컬링해주세요. 이번에 모노아이즈 1+1 할 때 구매한 인기 색상 얼스예요. 음영 넣기에도 좋고 발림도 좋더라고요. 눈두덩이에 음영을 넣어주세요. 마조리카 마조르카에서 예전에 샀었던 생핑크의 실버펄이 반짝이는 RD422예요. 부담스러운 생핑크색이기 때문에 눈두덩이에 슬슬 발라줄 건데요. 예전에 세미 스모키 집중 튜토리얼 때처럼 마름모꼴로 영역을 잡아주세요. 보랏빛이 감도는 브라운 컬러의 새틴 펄 섀도우예요. 얘는 좀 기대 이하였던 제품이지만 쓰기에 불편함은 없었어요. 마찬가지로 마름모 법칙으로 음영을 넣어줍니다. 샤인픽스 아이즈의 러브 디스코예요. 핑크 색상의 스파클링한 펄 피그먼트가 눈을 블링 블링 화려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네 번째 손가락으로 눈두덩이 중앙 부분에 넓게 톡톡 두드리듯이 발라줄게요.
야외에서 촬영하다 보니까 색감이 잘 안 잡히더라고요. 다음부터는 makeup은 실내에서만 촬영해야겠어요. 에뛰드하우스 샹들리에 큐빅으로 눈 앞머리를 밝혀줄 건데요. 이 제품 버석버석한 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블랙 젤 아이라이너로 속눈썹 사이사이와 점막을 꼼꼼히 채워주세요. 눈꼬리도 섀도우 영역을 따라서 길게 빼줄게요. 다시 모노아이즈 이브닝으로 언더 끝부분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너무 두꺼워져서 칙칙해 보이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점 있는 쪽이 애프터인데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실 거예요. 폴시 마스카라로 속눈썹 뿌리부터 꼼꼼히 발라주세요. 마스카라를 바르고 나니 해가 조금 져서 이제서야 빛이 예쁘게 잡히더라고요. 연보라색 블러셔로 블러쉬 베이스를 깔아주고 그 위에 원하는 컬러의 블러셔를 얹어주면 발색이 더 잘 되더라고요. 아르데코 베이지 로즈 개인적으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발라줬어요. 다시 리퀴드 타입의 컨실러로 입술을 톤 다운 시켜주면서 입술 주변 정리를 해주세요. 로레알 매트 립스틱 글래머 푸시아 색상이에요. 저는 원래 풀발색을 좋아하는데 이 컬러는 부담스러운 컬러라서 풀발색보다는 그라데이션해서 쓰는 게 훨씬 엄청 예쁘더라고요. 매트 텍스처로 입술에 얇게 밀착되는 느낌이면서도 발색이 너무너무 잘 되는 아이예요. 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립글로스로 촉촉함을 더해주면서 빛나는 입술을 표현해줄게요. 오늘도 제 튜토리얼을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고요. 장미받기를 하염없이 기다리는 그저 예쁘기만 한 여성보다는 당당하게 장미를 건네줄 수 있는 매력적인 여성이 됩시다. 더 많은 영상을 보시려면 유튜브 구독하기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안녕!